네, 그럼 지금부터 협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미래형 정책과장 김용찬입니다. 앞서 진행 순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고, 그래서 양 기관을 대표하여 시장님과 강봉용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두 분의 인사 말씀, 한국자동차공학회 강봉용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위원장이신 성균관대학교 황성호 교수님 참석하였습니다. 한국자동차공학회 김은태 사무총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장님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기능형 자동차 대구시 혁신성장국 백동현 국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협약서 서명하시기 전에 그간의 해를 거듭하면서 포럼의 질적인 향상과 지명도를 높여가기 위해서는 한국 자동차 참여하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는 데 뜻을 모았고 2019년부터 본격
먼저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한국자동차공학회와 대구시의 업무 협약식에 직접 참석해 주신 우리 권영진 대구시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우리가 국제 미래자동차 엑스포 비파를 올해 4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도 많이 도와주시고 덕분에 비파가 한 해 한 해 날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스크 잠깐 벗죠, 뭐. 얘기하지 말고.
자, 촬영하겠습니다. 계신 분들 박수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박수 쳐주십시오.